아니야,
내가 안 되면 너 안 돼요.
좋은 아이디어 있어.
나 안 되면 너도 안 돼.
행복하게 해줄 좋은 아이디어 있어. 그래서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추첨을 통해서 세 분을 뽑아, 최종 세 분을 뽑아서 자택에 우리가 에어컨을 놔드리는 거야.
몇백 명 계신데. 아니면 여기 혹시 번호로 앉아져 있는 거예요? 번호로 앉아져 있는 거예요?
번호 추첨.
그러면은 번호를 저희 10명이서 10개, 그러니까 한 1인당 하나 뽑아가지고 음료를 하나 더 드릴까?
아니, 부채질, 부채질, 부채질. 나 부채질에 집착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정리를 조금 해보. 이거 스피커 나와요?
네.
스피커 나와요?
어.
이거 나오는 거예요?
나와요, 나와요.
노래 연결 가능해요? 네? 돼요? 그럼 우리 인간 에어컨이 부기업을 한번 들려주는 게 어때요, 그냥?
아.
어때요? 좋죠, 여러분?
아니면
나 번호 추첨하고 싶은데.
밥은 먹었어요, 우정?
우리
당연히 그럴 줄 알아.
일단 그러면 오늘
어떻게 뒤에도 더워가지고. 근데
여러분 정리됐어요. 자,
부기업 한번 추고 10분 뽑아서 음료 한 번 더 드리고.
어때요? 대신 음료 받으려고 여 앞에 나와야 돼.
그냥 무기업하면 재미없잖아요. 파트 바꿔 탈까요?
나 몰라. 몰라요. 모르는 게 묘미죠.
너무 모르는데 나 몰라.
가자. 가자. 이게 팬미팅의 묘미지. 그럼 누가 누구 파트, 옆 사람 파트 할 거야? 파트 바꾸기 한대요.
부기업을 하고요.
나는
루다
루다 엑시 한대요. 랩 알지? 루다 랩 알지? 안 틀리고 해줘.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 이렇게 그냥 옆 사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래, 그 오른쪽 사람을 합시다.
각자 오른쪽.
네.
그러면 설아 언니네. 그럼 루다
아니, 너가 절로 가.
절로 가.
그러니까 절로 가.
이렇게인가 그럼?
그리고 엑시 언니, 오른쪽으로 오시면 돼요.
그리고 엑시 언니가 내 파트 하면 돼요.
이렇게. 서로 오른 사람 해주세요.
메인 보컬.
네. 엑시 언니 연정이 하시면 돼요.
연주의 파트 너무 어려운데? 난 망했어.
그럼 빠지세요.
해볼게요, 해볼게요.
돼요. 빠지시면 돼요.
해볼게요. 네. 연주의 파트 어디?
기분이 좋아.